안녕하세요. 오늘 먹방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먹방 몰티저스부터 시작해볼게요. 몰티저스.
동글동글.
내 거야.
내 거야.
니 아까 전에 먹었잖아. 자, 한번 ASMR.
그 다음은 저입니다.
음.
완전한 소식이 완전한 소식이 완전
쉿. 어. 맛있어요. 자, 여기서,
나도 나도 지금
여기서 카메라맨도
여기서 저는,
나도 아
먹어.
여기서는 틱톡 뽀루에, 그리고 카메라맨은 도페뽀 경, 아니, 경크, 도페뽀 경크뽀입니다.
엄살 부리지 마요.
틱톡입니다.
틱톡입니다. 참고로 저는 유튜브에 재성의 해피생활입니다.
네 영상 광고하지 마. 아니, 네 영, 네 영상 홍보하지 마세요.
아, 길쭉길쭉 TV도 구독해주세요. 됐지?
자 카메라맨은 팔로잉 해주세요. 세 명밖에 없어요.
카메라맨 팔로우 잉 해달라고?
응.
그럼 너 팔로우 취소야.
팔 에? 팔로우 해주세요.
잠시만 카메라맨 여기 찍어주세요.
응? 왜요?
제발 뭐, 아야야야야. <laughs> 몰티저스 광고 들어오게 해주세요. 예, 예, 예. 아 왜? 어, 찍은 거 아니?
네.
그 아주 멀티버스, 멀티저스 ASMR. <laughs> 미치광이는 뭐하고 있을까요?
잠깐만. 아이씨. 잠깐만. 야, 야. 야, 이럴 땐 넌센스로 따라해줘야 되는 거 아님?
음, 왜요? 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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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 야, 이런,
스톱! 스톱 할게요.
나 끄다 끄다.
야, 이럴 때는 같이 찍어야지.
아니 나 이래.
아, 광고!
야, 야, 그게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 나, 나 내가 살 얼마나 쪘는지 뭐 해내.
아니, 자, 준비 시작. 나갔다. 위치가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 근데 왜 이렇게 오는 거야?
아,
응? Oh my god.
아, 정말, 아, 정말.
와, 말이 미쳐.
아, 씨, 아파. 아, 잠깐만.
아, 예. 말이 미,
반발 움직여 맞았어, 잠깐만. 잠깐만.
미, 밑된도록, 어, 움직이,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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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멈춰, 멈춰.